안녕 친구야. 오늘은 우리 INFP의 특성과 성장 과제, 그리고 그를 극복하기 위한 해결 방안에 대해 이야기해볼게. INFP는 내향적이고 감수성이 풍부한 사람들이야. 그래서 내면의 무덤덤한 감정을 가진 채 자신만의 세계에서 사고하고 행동하는 경향이 있어. 이런 특성을 이해하고 그들이 성장하는 과정에서 겪을 수 있는 과제와 그에 대한 해결책에 대해 함께 알아볼까? 첫째, INFP는 종종 자기 자신에 대한 불확실성과 자아 비판에 시달리는 경우가 있어. 자신의 가치와 능력을 의심하거나 외부의 평가에 쉽게 영향을 받을 수 있어. 하지만 이를 극복하기 위해서는 자기 자신을 받아들이고 긍정적으로 표현하기 위한 방법을 찾을 필요가 있어. 예를 들어 자기 자신에게 긍정적인 스티커를 붙여주거나 자기 자신을 칭찬하는 습관을 만들어 볼 수 있겠지? 둘째, INFP가 감정을 통제하거나 표현하는 데 어려움을 겪을 수도 있어. 종종 자신의 감정을 숨기거나 무시하는 경향이 있어. 하지만 그들이 성장하면서 자신의 감정에 대한 인식과 수용력을 갖추는 것이 중요해. 다른 이들과 소통하며 자신의 감정을 표현하는 방법을 찾아보고 그들이 자신의 감정을 수용하고 이해할 수 있도록 노력하는 것이 도움이 될 거야. 셋째, 종종 현실적인 문제에 대처하는 데 어려움을 겪을 수도 있어. INFP는 상상력과 창의력이 풍부한 경향이 있어. 그래서 현실적인 문제 해결에 어려움을 느낄 수 있어. 하지만 이를 극복하기 위해서는 실용적인 사고방식을 강화하고 문제를 해결하는 과정에서 현실성을 갖추는 것이 중요해. 하지만 이런 특성들로만 INFP를 판단하는 것은 위험하단 걸 명심해야 해. 모든 인간은 개인적인 경험과 환경에 따라 다양한 방식으로 성장하고 발전하니까 말이야.